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들입니다. 원숭이띠들의 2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달은 양력으로 1월 29일부터 2월 27일까지의 운입니다. 먼저 갑신생입니다. 2004년생이시죠. 22살이 됩니다. 이분들의 2월달은 일을 마음먹은 대로 뭔가 추진을 해봤자 되지가 않아요. 심신이 별로 좀 심란하고 고단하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가려서 사귀어야 될 것 같아요. 이로움이 있긴 한데 좀 적긴 하겠죠. 사람을 가려 사귀어야지만 그나마 이익이라도 얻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겉은 풍요롭지만 속은 속빈강정일 수 있습니다. 거울 좋은 개살구격인 거죠. 그러니 이럴 때는 지혜와 겸손으로 지내면 된다라고 하는데, 지혜와 겸손은 결국에는 그냥 자중하고 있으라 그 말이에요. 쓸데없는 일에는 내 그릇이 아니다, 내 갈 길이 아니다 싶으신 데는 손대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나중돼 가지고는 악화가 될 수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은 임신생들이십니다. 1992년생들이시죠. 34세가 됩니다. 이분들이 2월달은요, 봄날이 화창하게 열려 있어요. 100가지 꽃들이 잎을 다투어서 핀다. 결국에는 이게 뭐냐, 좋은 운이란 뜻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식구가 왕성해지고 재수가 흥왕해지니 마치 용이 물을 얻는 것처럼 변화가 무쌍하다라고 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식구가 왕성해진다 그러면은 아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아기를 가질 수도 있고요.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결혼을 할 수 있는 것도 이번 달이라는 거죠. 좋습니다. 이런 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하고자 해 나가는 일을 추진해 나가시면은 가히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추진이에요. 추진. 계획만 하지 마시고 움직일 때는 움직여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꼭 2월 달에는 움직이셔가지고 원하는 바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은 경신생들이십니다. 1980년생들이시죠. 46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2월달은 신수가 좋지 못해요. 일을 막 헤쳐나가는 데 대해 가지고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험난한 가운데에도 도와줄 귀인도 없어요. 이리저리 많이 좀 방황할 수도 있는 그런 한 달이기도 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해가 서산에 저물어 가는데 작은 새가 집을 잃은 격입니다. 집안으로는 부부 관계가 화목하지가 못하니까 집에서도 불평도 많겠고요. 이럴 때는 그냥 나 죽었어 하면서 가만히 그냥 이렇게 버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뭐 나쁘냐, 그것도 아니고요. 이번 달만 그렇다는 것 뿐입니다. 자, 다음은 무신생들이십니다. 1968년생들이시죠. 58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2월달은요, 3월 동풍에 여자가 집으로 들어오는 격입니다. 그러니 어찌 훈훈하지 않겠습니까? 좋겠다는 뜻이에요. 재물이 몸에 따르니까 그냥 부유함이 금으로 골짜기를 이룬 것 같다라고 합니다. 참 좋습니다. 제복이 이와 같은데 무슨 뭐 근심 걱정이 다 어디 있습니까? 술술 풀려가는 그런 격이겠죠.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슬슬 뭔가가 1월달부터 돼 가는 거죠. 정월달부터. 재앙은 찾을 수가 없고요. 2월달은 기쁜 일만 나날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좋을 때니까 이럴 때는 오히려 더 자만하지 마시고 좀 더 겸손하시고 조금 더 나의 그릇을 생각하셔가지고 좀 거기에 맞춰서 분수에 맞춰서 가신다면은 더더욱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병신생들이시죠. 1956년생들이십니다. 70세가 되네요. 이분들은요, 2월 한 달이 천둥이 빵 치는데 백리를 움직여요. 좋은 것 같죠? 아닙니다. 소리만 있을 뿐 형상이 없다는 거예요. 비록 2월달은 재산이 모이지도 않고 또 공공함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분수를 지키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좀 계십시오. 그러면 오히려 특별한 재앙이 없는 달일 수도 있어요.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시고 하던 일에 충실만 하시면은 그냥 평범한 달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오히려 평범함이 또 최고일 때가 있는데 2월달이 그런 평범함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았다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은 갑신생이죠. 1944년생들이십니다. 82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2월달은 달 밝은 높은 집에 풍류의 소리가 높다라는 괘입니다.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재산을 모으게 되고요. 또 밖으로 나가면 더 큰 이익을 또 얻을 수가 있어요. 참 좋은 한 달이기도 하고 또 자손에게 경사가 있어요. 뭐 이래저래 좋은 그런 한 달입니다. 밖으로 나가시면 더 좋으니까 많이 움직이시고 또 자손에게도 경사가 있으니 아주 그냥 겹경사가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 좋으니까 이번 달은 편안하게 가시면서 좋은 일만 많으시면 좋겠고요. 그렇지만도 건강은 준비를 하셔야 될 때가 됐기 때문에 항상 어디가 조금이라도 아프시면은 병원을 가셔가지고 아무 이상 없다는 말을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3월 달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